이분들의 어떤 특정한 행위들을 그것이 정답이라고 오해할 수 있다는 아주 큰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것에 우리의 시간과 열정을 쓸데없이 낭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나 이렇게 해서 부자가 됐다라고 얘기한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그거는 다른 목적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 유튜브에 보면은 백억 자산가다라고 얘기하는 분들 굉장히 많죠. 물론 여기서 말하는 백억이라는 금액은 정확하게 누구를 지칭해서 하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구체적인 액수까지 얘기하면서 본인이 부자임을 과시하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예. 오늘은 이분들이 정말로 얼마나 부자인지 한번 그 실체를 한번 좀 파악해 보려고 하는데, 물론 제가 그분들을 갖다 직접 조사한 이런 실체가 아니고요. 저의 완벽한 뇌피셜입니다. 예, 그런데 굉장히 부정적인 효과를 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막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 어떤 잘못된 영향을 받지 말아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자산 백억이다 라고 한다고 하면 지금 우리나라 상황에서 비추어 볼 때 우리나라는 뭐가 있습니까? 예, 전세라는 제도가 있죠. 예, 그러면 전세가율이 얼마 정도 되냐면 지금 서울과 수도권의 전세가율은 일반적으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백억 자산가라는 말의 의미는 오십억은 전세고 오십억은 본인 자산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오십억씩이나 있네요. 그래도. 자, 여기서 이게 끝이 아니죠. 자, 평가 이득이라는 것은 이득입니까? 아닙니까? 예, 이득이 아니죠. 부동산이라는 것이 하방 경직성이 강해서 주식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급격하게 뭐 자산이 없어지거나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런데 평가를 어떻게 합니까? 결국은 부동산을 팔아야 이득인 거잖아요. 그럼 팔았을 때 얼마나 버냐? 양도 차익 오억 이상 되는 것은 사십오 퍼센트의 세율을 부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거의 반 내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또 만약에 백억이라는 것을 한 채로 딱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면 중과세 받죠? 삼 주택이면은 무려 플러스 삼십 퍼센트입니다. 지방소득세 십 퍼센트 또 얹어지죠? 팔십이 점 오 퍼센트가 세금으로 나갑니다. 계산해 보면은 그렇게 큰 돈이 손에 쥐어지지는 않을 거다 이런 얘기예요. 사람의 순자산은 약 이십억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게, 아니 뭐 안 팔면 되지, 그 뭐 하러 팔아? 라고 할 수 있겠죠? 예, 맞습니다. 안 팔면 됩니다. 자, 안 팔면 되는데 그러면 어떤 문제와 맞닥뜨리게 됩니까? 예, 보유세라는 어마어마한 복병을 만나게 되죠. 예, 보유세 얼마나 낼 것 같습니까? 잘 모르겠어요. 잘 계산해 본 적도 없어요. 예, 그런데 어, 저희 회원 사례를 보니까는, 예, 저희 회원이 강남에 새 아파트 두 채를 갖고 있고 강북에 아파트 한 채를 갖고 이렇게 세 채를 갖고 있어요. 예, 근데 이번에 종부세 얼마 나왔냐면 이억 나왔습니다. 이건 실화입니다. 예, 이억 나왔거든요. 그러면은 그분 뭐 강남에 집 한 차라도 팔면 될 거 아니에요. 삼 주택이라서 더 늘어나서 나온 거거든요. 팔지도 못합니다. 왜 못 파냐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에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육 개월 이내에 반드시 소유권 이전을 해야 돼요. 그런데 세입자가 들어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세입자는 육 개월 이전에 반드시 소유권을 이전해야 세, 세입자를 내보낼 수 있어요. 세입자는 갱신권 쓴대요. 예, 그렇게 되면 꼼짝맙니다. 팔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어요. 고스란히 종부세를 내야 돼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들을 내가 폄하하려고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고요. 사실 이분들을 추종하고 이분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에 있어서 두 가지 아주 치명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첫 번째는 이분들의 재산 형성 과정에서 이분들의 어떤 특정한 행위들을 그것이 정답이라고 오해할 수 있다는 아주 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마치 이렇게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매주 로또 당첨되는 사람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로또 당첨되는 사람들이 얼굴을 드러내지 않잖아요. 잘. 예, 당연히 안 드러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용감하게 자기 얼굴을 드러냈어요. 예, 나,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기는 십 년 동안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약수터에 가서 물을 떠와서 그거를 깨끗하게 식탁 위에 올려놓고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십 년을 했더니만은 로또에 당첨이 딱 되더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실 겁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약수터에 가서 물을 떠와서 십 년 동안 공을 들이겠습니까? 예. 어떻습니까? 자, 이 사람의 말, 이거를, 이게 우리 보통 사람들도 따라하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도 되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로또 당첨됐다라는 그 사실과 약수터에 물을 떠왔다는 그 사실이 원인과 결과로서 결코 연결될 수 있는 어떠한 근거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냥 그 사람이 갖다 붙이는 거죠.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올림픽 같은 데서 체조 뭐 점수 매기고 뭐 이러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점수 매길 때도 어떻게 점수 매깁니까?
맨 아주 높게 점수를 매긴 사람 거와 아주 낮게 점수를 매긴 거는 빼버립니다. 나머지 점수의 평균값을 구해서 그 사람의 점수를 해요. 왜 이런 일을 벌여요? 그것은 왜 그러냐면 결국 그 사람의 기술이라는 것을 판단하는 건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비슷한 판단을 했을 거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 너무 과하게 판단하거나 너무 저, 낮게 판단하거나 이런 사람들의 판단은 일단 옳지 않을 거다라고 보고 배제하는 거예요. 그 점수들이 고르게 모여있는 사람들의 점수, 이것이 그 사람의 능력을 좀 더 정확하게 표현했을 거다, 이렇게 본다는 거죠. 이게 뭡니까? 표준 편차라는 거잖아요. 편차가 너무 크면 의미가 없는 숫자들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 우리가 어떤 의미 있는 결과라고 보려면은 기본적으로 웬만큼 의미 있는 숫자들이 존재해야 돼요. 그래야지 그 숫자를 가지고 그 숫자에서 나오는 어떤 이야기들 의미 있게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정말 의미 있게 들을 수 있을 만한 이야기가 되려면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매우 많이 모여있는 상황에서 나오는 말, 이것이 진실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저 그냥 내가 백억 가졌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난 이렇게 해서 백억 가졌어 라고 말하는 것이 백억을 만든 원인이 된다고 보기 어렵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들은 어떻게 해요? 우리들은 그저 백억 자산가가 얘기하면 맞는 줄 알고 그냥 추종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로또 당첨된 사람이 약수물 떠왔더니 당첨됐다 그러면은 우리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약수물 떠온다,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백억 자산가가 뭐 해라 뭐 해라 뭐 해라 이런 많은 것들을 얘기할 수가 있잖아요. 이런 것에 우리의 시간과 열정을 쓸데없이 낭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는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는 거고요. 이런 문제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아주 중요한 문제가 있죠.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진짜 부자예요. 그럼 이런 부자들은 공개적으로 본인이 부자라는 걸 자꾸 얘기할까요? 안 할까요? 예. 안 하는 게 정상입니다. 예. 왜냐하면 부자라는 게 자꾸 공개되고 해가지고 좋을 일이 하나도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숨기는 게 정상입니다. 예. 그런데 그거를 갖다 자꾸 떠버리고 나 부자다, 나 이렇게 해서 부자가 됐다라고 얘기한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그거는 다른 목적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게 정상입니다. 예. 물론 아닌 사람도 있습니다. 아닌 사람도 있는데 대부분은 그게 정상이에요. 대부분의 부자들은 절대 공개적으로 내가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됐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아요. 왜냐? 그렇게 해서 얻어지는 게 없어요. 아니, 나 어차피 이미 부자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얻는 그런 돈보다는 그렇게 해서 구설수에 휘말리거나 세무조사 받거나 이러는 것이 더 큰 치명타기 때문에 당연히 얘기를 안 합니다. 다른 목적 뭐겠습니까? 결국 본인의 어떤 이득을 취하겠다 이런 얘기죠. 그렇게 되면은 그 사람을 따르고 추종한 사람들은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추종하는 사람이 돈을 벌게 된다기보다는 그렇게 떠버린 사람만 이득이 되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정말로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노하우를 알고 싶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힘들더라도 열심히 주변에서 찾아야 돼요. 그래서 말하지 않는 부자들을 자꾸 찾아야 돼요. 그래서 그것도 한 사람의 얘기만 들으면 안 되고 그것이 의미 있는 숫자가 될 만큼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찾고 축적해야 됩니다. 그게 안 되면 오랫동안 고전같이 남은 부자들의 이야기들이 쌓여있는 책들이 있어요. 진짜 부자라고 인정된 사람들이 쓴 책, 그런 사람들이 말한 것들, 이런 것들이 쌓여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야 돼요. 그런 사람들의 얘기가 의미 있는 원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추종해야 되는 거지, 여러분 지금 유튜브에서 나와가지고 나 이렇게 부자 됐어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의 말들, 예, 여러분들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고 나니까 예, 조금 이런 비난의 소리가 막 들리는 것 같아요. 저렇게 얘기하는 김사부는 한 이십억도 없으면서 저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이런 소리가 막 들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배 아파서 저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또는 뭐 지는 그렇게 유명해지지 않으니까 저거 배 아파서 그 유명한 사람 이렇게 끌어내리려고 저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라는 네, 그런 환청이 들리고 있어요. 네. 아, 그러면 어, 저는 네, 이십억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십억이 있느냐 없느냐 별로 중요하지 않다니까요. 네, 여러분들 또 그러니까 금방 또 얘기를 하는군요. 예. 없네 없어. 예. 이렇게 또 예, 소리가 들리네요. 예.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예, 그게 <laughs> 중요한 게 아니고 그저 내가 부자가 됐다고 떠들어대는 사람, 되는 사람들의 말이 의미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모을 수 있거나 또는 그런 자신이 없으면 역사적으로 증명된 부자들이 한 이야기들에서 찾으셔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제가 부자냐 아니냐 이런 거 자꾸 신경 쓰지 마시고요. 예, 아셨죠?